And 명령문 or입니다. 간단해요. 자, 그냥 해봐. Turn left. 시작.
Turn left.
And you will find the bank. 자, 왼쪽으로 돌아. 명령문이라는 거는요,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합니다. 쓰세요. 야, 먹어. 대문자로 써야죠. 그러니까. 야, 먹어라. 놀아라, 놀아. Play.
놀아도 돼요.
공부해. Study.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하면 이게 명령문이에요. 자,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할 거야? 은행을 찾을 거야. 이해 돼요, 안 돼요? 자, 이 명령문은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 읽어보세요. 시작. 입을 좀 열어.
아, 잠시만요.
기다릴게, 그럼. 개별 수업하면요, 여러분들이 이거 다 서술형으로 백지 시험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세요, 지금. 잘하면 모를까, 내가. 시작. If you turn left 끊고 you will find the bank. 됐니, 얘들아?
네.
자, 명령문을 뭐로 바꿔 쓸 수 있다고? 접속사 if. 만약에 너가 어떻게 한다면 주어를 살려야죠. 그지? 너가 돈다면 왼쪽으로 너는 보게 될 거야. 자, 밑에 갑니다. or. 뭐뭐해. or이 뭐라고 해석한대? 그렇지
않다.
않으면 뭐라고? 그렇지?
아니면.
해석해봐. Drink enough water. 시작. 충분한 물을 마셔라. 너. 명령문은 주어 you가 생략된 거거든요. 주어 뭐가 생략됐다고요? 그렇죠. 충분한 물을 마셔라. or 뭐라고 해석할 거야? 그렇지 않으면 너는 목이 마를 거야 라고 얘기했어. 자, 이거를 뭐로 바꿀 수 있어요? If don't. 해볼까요? 시작. If you don't drink. 여기에다가 don't을 붙여야 되는 이유는 뭐야? or이기 때문에. 오케이? If you don't drink enough water. 그대로 너는 목이 마를 거야. 이해됐어? 다시 한번 or이 있으면 뭐로 바꿔요? 부정문으로 바꾸는 거야. 너가 이거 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시작. 너가 이거 하지 않는다면 너는 이렇게 될 거야. 문장으로 좀 바꿔볼게요. 자, if not을요, 우리는 unless로 바꿀 수 있어. 뭐로 바꿀 수 있다고요? Unless 자체가 부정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요 뒤에 부정동사 쓸 수 없어. 이게 unless가 뭐라고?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If는 줄임말이에요.
응?
If 아
어, 요거랑 if랑 이 don't가 합쳐진 게 unless야. 그러니까 여기 drink가 그대로 내려왔잖아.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If not이 합쳐진 게 뭐라고요? Unless. 만약 너가 뭐뭐 하지 않는다면. 요건 몇 개 좀 같이 풀어볼게요. B번에 일 번. 해석해봐. 시작. Get up right now. 뭐 하래? 지금 now. 당장 어떻게? 일어나라. Or 뭐야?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여기 않으면 있잖아. 그지? 너는 어떻게 될 거야? 학교에 늦을 거야. 그럼 여기 or이기 때문에 난 여기다 뭐 쓸 거야? If not을 쓰거나 unless를 쓸 거야. 됐어? 자, 뭐라고 하고 if you, 자, 이게 일반 동사잖아. 그럼 뭐라고 할 거야? If you, 아, 이거구나. 근데 긍정 동사가 있네. 오케이? 그럼 뭐 쓰면 돼, 여기다가? 긍정 동사 있잖아. 그럼 뭐 쓰면 돼? Unless. 뭐라고? 이렇게 하면 돼. 이게 뭐야? 만약 뭐뭐 않는다면. 이해 돼요, 안 돼요? 자, 이걸 if절로 바꿔보자. 시작. If you, 얘 부정해야지. Don't get up right now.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요, 지금? 이해할 수 있어요? 이거 풀어오는 게 숙제인데 하나 더 할게요. If you achieve 해석해봐. 시작. 좀 풀지 마. 이거 집에서 풀어. 시작.
만약 응?
너가 어떻게 한다면, 너의 목표를 achieve가 성취한다면.
못한다면 아니
아니죠. 긍정이지. 성취한다면 너는 보너스를 받을 거야.
받을
이해됐어요, 지금? 그럼 봐봐. 얘랑 얘랑 똑같죠? 생략했다고. 오케이? 또 뭐 생략해? If 생략, you 생략 하면 어떻게 돼? 시작. Achieve your goal 하면 접속사가 동사가 두 개잖아. 그지? 긍정이었지, 얘들아? 그럼 뭐 쓸래? 그러면 쓰는 거야. 이해되는 거 맞아요?
네.
이거 다 읽고 해석하자, 그럼 숙제로.
네.
너네가 해봐. 요거 사 번 시작. Unless you are brave, you will lose your chance. Unless가 무슨 뜻이야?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럼 붙여서 해석해. 만약 너가 용감하지 않다면 너는 어떻게 될 거야?
너는
너의 기회를 잃을 거야. 됐어요? 그러면 이 unless 접속사 생략을 했어요. 그럼 뭐로 바꿔야 돼요, 우리는? Unless가 없어지면 뭐가 돼야 돼?
이걸
어, 진. 자, unless가 없어지면 그냥 or이고요. 그럼 여러분들 진짜 읽고 아니면 진짜 안 하는 사람 내가 남아서 다 쓰고 해석 쓰고 시- 시킬 거야. 안 할 생각 일도 하지 마. 자, 다시 한번 unless가 뜻이 뭐라고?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나 뭐뭐 아니면
뭐라고? or이라고. 만약. 용감해져라. 시작.
용감해져라 아니면 너일 거야.
그렇지 않으면 너는 너의 기회를 잃을 거야. 됐어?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서 반드시 카톡 녹음하세요. 지금 숙제 안 하는 사람, 성적 안 나온다고 나한테 뭐라 하지 마. 눈에 눈 불 보듯 훤해. 중학교 때 나오겠죠, 솔직히. 고등학교 가서 학교 안 다닐 거예요, 여러분? 그 태도 언제 고칠 건데? If you read, 시작. 만약에
만약에 너가 책을
너가 좋은 책을 읽는다면 너는
읽는다면 너는
몇몇의 교훈을 배울 수 있을 거야. 자, if다. 그럼 우리 뭐로 바꿀까? And. 잘했어요. 접속사 생략 시작. 접속사 생략하고 접속사 and 넣으면 되는 거예요. 됐어요? 해석하시면요. 시작. 좋은 책을 읽어라. 그러면 너는 좋은 교훈을 배울 거야.
너는 좋은 교훈을 얻을 거야.
내가 다 풀어줬네. 자, 이것도 같이 합시다, 그냥. 뭐 푼다고 해서 되는 것 같잖아. 이건 읽고 해석해도 돼. 해봐, X. 여러분들이 풀어오세요. 지금 푸세요. 끝.